네, 반갑습니다. 한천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냉각휀 모듈 교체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 차가 이천십 년 제네시스 비에이치인데요. 어, 오버히트가 한번 됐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냉각팬 하고 모듈 이쪽이 어느 곳이 문제인지 일단은 냉각팬을 강제 구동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잘 돌아가네요. 근데 특이한 점이 그 오버히트 될 때 보면은 그때 냉각팬이 돌지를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모듈 문제인 것 같아서 오늘은 간단하게 모듈을 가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PWM 컨트롤러라고 해서 일단은 모터를 팬을 컨트롤 해주는 거고요. 어, 이것은 어, 낮, 낮은 전류로 해가지고 일단은 구동시, 음, 팬 모터를 구동시켜주는 뭐 그러한 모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운전석 쪽 앞에 있는 퓨즈박스에 볼트, 엠십짜리 볼트 세 개를 푸시면 되고요. 어, 이것은 뭐 진짜로 누구나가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카센터나 뭐 이렇게 가시면은 좀 공임이 아깝죠. 그래서 이런 간단한 교체는 직접 하시는 것이 공임도 절약되는 그런 길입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어, 냉각 팬도 교체하기 쉽지만 팬을 교체할 때 한 세트로, 세트로 해서 이 냉각팬 모듈까지 같이 교체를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일단 엠십 볼트 세 개를 탈거하셔서, 어, 굳이 이쪽은 그 배터리를 탈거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옆으로 이렇게 제껴 놓으면은 저쪽이 팬 커넥터가 보이죠. 그래서 이 팬 커넥터를 저 사이에, 어, 일자 드라이버를 찔러 넣어서 제껴주, 제껴줘서 빼는, 예, 그냥 힘, 손으로 이렇게 빼려고 했더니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 안쪽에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을 해서 빼시면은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제 이 악력이라고 하나요? 이 악력이 약하진 않은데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살짝 제껴서 빼면은 쉽게 탈거가 됩니다. 네, 금방 뺐고요.
네, 그리고 앞쪽에 붙어 있고 이제 그 이 뒤편에 커넥터가 또 두 개가 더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어, 하나 정도는 쉽게 이렇게 탈거가 되는데 하나는 조금 공간이 안 나와서 저 모듈을 고정할, 고정하고 있는 엠십 너트, 엠십 너트를 풀어준 다음에 이렇게 커넥터를 빼시면은 훨씬 쉽게, 예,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예, 뭐 하나 정도 이렇게 뺀 것 같아요. 예, 근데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게는 나오지는 않고 또 눌러서 악력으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요. 일단은 PWM 모듈을 고정하고 있는 놈을 빼준 다음에, 예, 그래서 좀 풀어주고 나서 손으로 돌리고 있죠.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예, 살짝 드러내시면은 뒤에 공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손으로 빼보려고 했더니 진짜 요령이 없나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자 드라이브를 이용해 가지고, 예, 살짝 들어준 다음에 지렛대 원리로 딱 빼니까 빠집니다. 네. 그래서 이 PWM 모듈은 일반적으로 뭐 팬 모터 커넥터나 이런 쪽에서 그 뭐 쇼트가 일어나거나 해서 이렇게 커넥터가 녹는다거나 뭐 이런 현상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겉모습으로 봤을 때는 뭐 아무런 커넥터가 아무런 이상이 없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어, 모듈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행히도 제가 또, 어, 중고로 하나 또 가지고 있어서, 예, 중고로 이렇게 지금 사용을 했고요. 그렇게 잘 나가는 부품은 아닌데 일단은 뭐 운이 없게, 예, 나갔던 것 같아요. 예. 안에도 이렇게 까봤는데 뭐 겉모습으로 하고 안에 속모습, 음, 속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요? 멀쩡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바로 그냥 쓰레기통으로 버렸죠. 네. 그래서 이것은 마찬가지로 뒤에 커넥터 두 개를 연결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엠십 너트 고정하시고, 예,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고요. 음, 뭐 이거 총 하는데 뭐 동영상 편집을 뭐 이렇게 거의 안 하다시피 하고 했는데도 십 분이 안 넘잖아요. 그래서 이런 작업은 진짜로 그냥 간단한 거니까 직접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뭐 팬 교체도 뭐 그런 거 뭐 조금만 이렇게 해보신 분들 다 그냥 개인이 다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것은 진짜로 직접 하시면은 네, 공인비도 벌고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뭐 고정하고 있는 스크류 볼트, 엠씨 볼트죠. 엠씨 볼트 손으로 좀 껴준 다음에 예, 원위치 시켜주면 됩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너무나 간단한, 간단한 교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누차 강조를 하지만 팬이 이상이 뭐 오버히트가 됐는데 어, 뭐 팬을 갈아야, 갈아야 된다 하면은 이 모듈까지 같이 한꺼번에 갈아주시는 것이 두 번 일을 안, 한, 안 하는 지름길이니까요. 음, 그렇게 음, 한꺼번에 같이 갈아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일단은 모듈을 갈고 팬도 갈고, 예, 이렇게 한꺼번에, 솔직히 한꺼번에 갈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싶어서 보니까 예, 팬도 갈아보고 어, 나중에 모듈을 가는 거, 갈은 거거든요. 그래서 모듈 먼저 갈았으면은 팬을 또 안 갈았겠죠. 예. <laughs> 예. 일단은 뭐 한꺼번에 같이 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뭐 여기까지 하고요. 뭐 오늘 영상은 뭐 특별히 뭐 설명드리고 뭐 어렵고 뭐 작업하는데 어렵거나 뭐 이런, 음, 내용이 아니니까요. 정말 간단한 냉각팬 모듈 교체 방법이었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